동상이몽이라는 TV 프로그램 혹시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뭐 챙겨보는 그런 잘 보는 프로그램이 아니라서 왜 이름이 동상이몽일까 싶었는데 따라오는 제목이 너는 내 운명이라고 해서 부부 관찰 예능 프로그램이더군요. 부부를 관찰하면 뭘 알 수 있을까요? 남녀의 차이, 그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동상이몽 같은 것을 보는데 영 다르게 읽어내는 그런 모습, 그것이 주로 에피소드를 이루는 것 같습니다. 여자와 남자의 사이 차이가 극명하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 화성 남자, 금성 여자, 네, 이런 제목의 연애 교과서라고 불리는 책도 불티나게 팔리기도 했습니다. 남녀가 서로 상대방을 외계인으로 여기는데 실은 한 사람은 지구인이고 한 사람은 외계인이 아니라 둘 다 외계인이라는 얘기죠. 그런데 이 제목은 결코 그래서 남자도 여자도 다 지금 별나다 뭐 이런 의미라기보다 서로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것이 답일 만큼 남녀는 완전히 다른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 그 진리를 또 알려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Myers-Briggs Type Indicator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에게 사실은 엄청나게 그 익숙한 MBTI의 그 full name입니다. 사람의 성격 유형을 한번 확인해 보는 것 어떻게 좀 해보셨나요? 나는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지 확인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흔하게 회자되는 것이 T와 F의 차이죠. 좀 더 논리적으로 사실 객관적 사실을 중요하게 여기는 분석적인 thinking T 타입이 있는 반면 좀 정서적인 것, 그 측면을 그렇게 더 중요하게 여겨서 감정적인 필링, 그 F 타입이 있습니다. 다 그렇진 않지만 보통 T 성향이 남성분들이 좀 T 성향이 좀 강하고요. 그리고 우리 감정적인 감성이 좀 풍부한 우리 여성분들이 feeling F 성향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 집에서 이 아이 엄마가 이 아들의 성향이 궁금해서 그랬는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테스트 해보는 거죠. 시온아, 엄마가 어제 기분이 별로 안 좋아서 빵 사 먹었어. 이렇게 테스트를 했습니다. 어제 저녁까지 엄마랑 같이 있어서 엄마가 어디 있었는지 잘 알던 아이가 아침에 일어나서 엄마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렇게 대답하는 겁니다. 아니, 그 시간에도 문 연 빵집이 있었어? 네, 그렇게 대답합니다. 왜, 뭐 때문에 마음이 안 좋았어? 그렇게 물어보는 그렇게 F형이 아니라 어떻게 빵을 그 시간에 구해왔는지 그것이 궁금한 T, 저희 아들은 확실히 남자인가 봅니다.
사람이 타고난 성격, 또 이때까지 경험했었던 것, 혹은 지금 당하고 있던 어떤 상황, 이런 것에 의해서 사람은 보는 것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보는 것을 다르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또 맡고 있는 역할에 따라서 그런 생각들, 판단들이 변하기도 하죠. 학생은 숙제 안 한 것, 선생님이 좀 한번 눈 감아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 학생이 선생님이 되면 이제 학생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훈육하기 위해서 더 아주 깐깐하게 그렇게 지도를 합니다. 철저하게 대하는 거죠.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왜 이렇게 아들만 챙기나, 그것이 굉장히 야속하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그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되면 그 마음이 어떤 것이었는지 좀 알게 됩니다. 부목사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제가 담임 목사 이렇게 힘든 겁니다 이런 얘기 안 했는데도 확실히 담임 목사와 부목사는 차이가 난다고, 다른 것 같다고, 저 같으면 그거 못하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다른 사람에게 잘 말하지 못하는 그런 고충을 말하지 않았음에도 알아주니까 고맙기도 하지만, 그렇지만 미지의 세계는 어디까지나 미지의 세계일 뿐이죠. 내가 모르는 어떤 이유가 있으시겠지 하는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지만 항상 담임 목사가 마음에 드는 건 아니겠죠. 좀 실망스러운 모습도 있을 수 있고 서운한 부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고마웠게도 그렇게 이해해 주는 모습, 감사하기도 하고 또 죄송하기도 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하물며 사람도 이런 차이를 보이는데, 사람과 하나님의 차이, 어쩌면 당연한 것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하늘과 땅, 무한과 유한. 이것을 한번 쓰면서 하나님 대 사람, 하늘 대 땅, 무한 대 유한 이렇게 쓸까 하다가 하나님이 사람을, 또 하늘이 땅을, 또 무한이 유한을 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결국 포용하시는 하나님과 사람, 비슷하게 하늘과 땅, 무한과 유한, 이렇게 표현해 봤습니다. 결국 사람이 넘볼 수 없는 하나님, 측량할 수 없는 하늘과 무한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를 품고 있습니다. 함께 하고 있는 거죠. 결국에는 나는 끝까지 이해하지 못하지만 품으시는 하나님, 분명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다. 그것을 우리가 한번 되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실히 차이, 하나님과 나의 차이, 그것을 인정하는 것, 그런 메시지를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어쩌면 매년 한 번씩은 꼭 보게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실 때 이스라엘의 왕을 반겨주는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종려주일, 우리에게 꽤나 익숙한 외침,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이 구호, 이 사복음서에 모두 등장하는 이 장면은 확실한 동상이몽의 장면입니다. 우선 메시아를 맞이하는 이들 진짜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와 함께 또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감정, 그것은 사실 뭐라고 표현하기가 좀 쉽지 않은 복잡한 그런 감정이었을 겁니다. 분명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위한 일을 하러 오십니다. 당신이 이 땅에 오신 그 주된 목적을 이제 이루려고 들어서는 길이지만 이 길이 어떤 길입니까? 사지로 나가는 길입니다. 죽으러 들어오는 길입니다. 자연스럽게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오늘 말씀이 이 예언이 본격적으로 시현되는 그런 즈음입니다. 복음서에 나타난 여러 가지 장면들 중에 가장 아이러니한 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언약을 이루러 오신 예수님이 당하는 가장 묘한 감정 일어나는 그 순간, 인류에게 가장 필요한 평화와 나음, 그것이 시작되는 순간 예수님께는 무엇이 임하는 겁니까? 찔림, 상함, 징계, 채찍 맞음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렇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역사의 현장에서 사람들은 그 사건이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고 그 일을 지나 보냅니다. 실은 우리네 삶에서 모든 일이 그렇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당장 그 시간을 지금 지내고 있을 때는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 얼마나 가치가 있는 일인지 사실은 잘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지나고 나서야 돌아볼 때, 그때야 역사적 가치를 깨닫고 점수를 매깁니다. 어쩌면 우리 사람의 한계입니다. 하나님 허락하시는 은혜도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진짜 아주 절절한 고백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고백도 이 찬양의 가사가 이야기하는 그대로 지금까지 지내오고 나서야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것, 그것이 우리 사람의 한계라는 겁니다. 오늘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순간 그 현장의 사람들, 그들이 진정으로 기뻐하는 이유, 정말 진정으로 기뻐해야 하는 이유를 그 현장의 사람들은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또 바리새인들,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었죠. 그들은 예수님을 해하려 했다가 그렇게 뭣도 모르고 기뻐하는 그 군중들의 모습, 그들을 보면서 아, 예수님을 해하려 하는 것, 이것이 다 허사가 됐다고 그렇게 여기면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온 인류가 기뻐해야 할 그 일을 함께 기뻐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엉뚱하게 기뻐하는 사람들, 또 엉뚱하게 기뻐하지 못하는 사람들, 그들을 보고 계시는 예수님. 어떻게 보면 예수님 구원 역사 중에 가장 딱한 장면이 오늘 이 현장, 동상이몽의 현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들은 당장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만을 봅니다. 시야가 그렇게 한정되어 있습니다. 땅이 보이고 혹 하늘까지 그 시야에 들어온다 할지라도 땅에 있는 일에 함몰되니까 하늘까지 볼 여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땅의 일만 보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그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반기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상황, 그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수백 년 전에 북이스라엘 멸망하고 남유다 차례로 멸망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세계 열강에 의해서 계속해서 쥐락펴락 신세를 면치 못했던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에서 예언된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그리스도를 열망했습니다. 고대했습니다. 허락하신 말씀을 바탕으로 자신의 열망, 땅의 소원, 이스라엘을 회복하게 하실 분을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실제 이들이 외쳤었던 호산나, 호산나, 이 구호는 성경이 가르쳐준 구호였습니다. 시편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음이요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더라. 이 군중들이 외치는 호산나가 바로 이 시편 말씀에 이제 구원하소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구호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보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호산나를 어떤 의미로 외쳤느냐? Praise God! 하나님 찬양합니다. 그렇게 찬송하는 의미로 외쳤습니다. 분명히 호산나라는 단어는 절망스러운 나의 이 상태를 호소하는 건데, 그 절망스러운 상태를 회복시키는 메시아를 기대하는 찬양의 외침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이 한 면은 절망스러운데 그것을 회복시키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예수님을 기뻐하는 것, 바로 그런 구호였다는 거죠.
이렇게 양면성이 있는 찬양을 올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무엇을 기대했느냐? 로마를 비롯한 열강들이 자기들에게 했었던 것처럼 무력으로 그렇게 지배했었던 그들을 향해서 똑같이 메시아도 무력으로 그들을 대항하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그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왜냐? 예수님께 그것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왜 예수님께 그것을 기대할 수 있었느냐? 바로 구약이 예언했었던 메시아의 모습, 그것을 예수님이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땅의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구약에서 예언됐던 그대로, 공생애에서 일성을 외치신 그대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십니다. 눌린 자, 종된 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십니다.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허락하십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수천 명을 먹이신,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구원자였습니다. 더군다나 오늘 요한복음 말씀을 읽었는데요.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입성하시기 바로 직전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죽은 사람까지 다시 살리시는 예수님, 그렇다면 그에게는 이 로마를 이길 수 있는, 폭력으로 이길 수 있는, 무력으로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믿었던 것이죠. 그렇게 기대했던 겁니다. 말씀에 빗대어 자신들이 원했었던 그 기대, 소망을 품고 그 말씀대로 환영하고 있는 사람들. 하지만 그들의 기대, 무엇이 잘못이었습니까? 기준이 잘못된 거죠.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다시 오실, 우리에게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빗대어서 나에게 필요한 이 땅의 문제를 해결할 땅의 구원자를 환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난주에 베드로의 그런 인식을 고쳐주신 것처럼 무리의 그 인식을 고쳐주시기 위해서 역시 말씀대로 행하십니다. 어떻게? 어린 나귀를 타심으로 그들의 기대, 무력으로 평정하는 왕이 아니라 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임을, 겸손함으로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임을 보여주십니다. 바로 스가랴 말씀이 예언한 대로, 오늘 호산나 찬양대가 찬양한 그 가사 그대로 스가랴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맞이하는 것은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온 개선 장군을 맞이하는 그런 전통이었습니다.
전쟁에서 이긴 개선장군, 누가 봐도 멋있고 힘이 느껴지는 백마를 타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막강한 무력이 느껴지는 백마가 아니라 너무나 유약해 보이는 새끼 나귀를 타고 오셨습니다. 분명 온 인류가 환영해야 할 인물이지만 그가 세상을 이롭게 하는 방법은 이 땅의 방법과는 다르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죠. 호산나, 이제 구원하소서라는 외침이 Praise God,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같은 그렇게 양면이 함께 공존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처럼 온 인류를 구원하셔야 할 이 메시아가 갖고 온 방법은 겸손하게 죽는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새끼 나귀를 통해서 그 나귀를 타심으로 그 메시아의 상을 보이셨습니다. 자, 이런 어린 나귀를 탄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봤다면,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죠. 성인 남자, 예수님 성인 남자입니다. 성인 남자가 나귀 새끼를 타고 오려면 발에 땅이 그슬리지 않도록, 발에 이렇게 닿지 않도록 다리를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됩니다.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모습이어야 됩니다. 그런 모습을 봤다면 대적자 바리새인들은 한시름 놓을 수 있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나귀를 탄 모습을 보면서도 예수를 해치려 했었던 자신들의 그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다고 여겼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실 구원 역사에 관심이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그를 보는 사람들, 무리들을 보고 있었던 겁니다. 18절 19절은 그 말씀을 정확하게 보여주죠. 땅에서 보이는 예수의 표적을 행하심, 그것을 보고 지금 환영하고 있는, 흥분되어 있는 그 추종하는 무리들을 보면서, 야, 우리들이 하는 일이 다 쓸데없다. 봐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고 있구나. 예수님을 대적한 바리새인들도 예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환영하고 있는, 뭣도 모르고 환영하고 있는 그 무리들을 보면서 자신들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땅의 법칙이 아닌 양같이 죽어나갈 그 주님이 오늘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면서 이 바리새인들이 경계했었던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것, 오히려 죽어나갈 것이라는 것을 지금 그 징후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것을 보지 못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이라는 거죠. 제자들도 그 자리에서 당장은 눈앞에 보이는 것이 어떤 의미였는지 몰랐으니까 지금 제자들 외에 환영하는 사람들, 또 그 군중들을 보면서 낙담하는 바리새인들은 당연히 이 일이 무슨 뜻인지 몰랐다는 것, 당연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진짜 16절에 제자들도 나중에 알았다는 것, 그것을 알려주고 있죠. 16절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그때는 몰랐다는 거예요. 나중에 생각해봤더니 이 예루살렘 성에서 입성하실 때 무슨 일이 일어났었던 것인지, 결국엔 어떤 것을 위해서 군중이 환영했는지, 예수님이 하신 일은 무엇이었는지 나중에야 깨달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여지는 모습은 극복할 수 없는 동상이몽, 그 현상일 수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과 사람의 차이를 인정하자는 메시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우리와 다른 하나님의 생각, 우리보다 훨씬 더 높으신 그 하나님의 생각을 당장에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당장 나를 지배하고 있는 로마의 그 무력에 대항해서 예수님이 그 무력으로 나를 구해줬으면 좋겠다. 실존적인 구원자로 예수님을 그렇게 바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말씀이 가르쳐 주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은혜, 그것은 이것이라고 로마서가 증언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죄된 상태가 내 삶의 지금 문제, 그 장애물을 끌고 왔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진짜 실존의 문제, 이것이 내 죄된 상태이고 이 죄된 상태를 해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죄를 값없이 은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될 수 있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문제를 풀어나갈 키포인트가 거기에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고, 예수님은 바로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오늘 사지로 사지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보지 못함을, 똑같은 것을 보고 다른 것을 원하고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군중들은 이스라엘의 회복에, 바리새인들은 기득권의 수호에 함몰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무엇에 갇혀 있습니까? 오늘 당장 해결되어야 할 문제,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바라보며 종려주일에 진짜 반겨야 할 예수 그리스도는 반기지 못하고 있는 모습, 답답해하고 있는 나의 모습은 아니냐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 그분의 꿈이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는 것, 함께 꾸는 그 꿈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
우리가 많이 타락해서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에게 맞지 않는 것을 원하고 바라고 있다는 것, 거기에 매몰되며 산다는 것을 인정하십시오. 예수님도 세상 방법대로 백마탄 개선장군 으리으리한 존재가 되길 바라는, 그렇게 우리의 기쁨이 변질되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여러분, 타락은 다른 것이 아니라 기쁨이 변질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타락은 다른 게 아니라 기쁨이 변질된 것이라고요. 우리가 진정 기뻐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하심, 그것을 기뻐할 줄 모르고 다른 것에서 기쁨을 찾는, 바로 이것이 우리를 죽음으로 내미는 가장 위험한 타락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를 이 땅의 문제의 해결사로 전락시키는 것, 그 기쁨으로 만족하는 것, 같은 예수를 보고 엉뚱하게 기대하는 것, 우리를 죽이는 동상이몽이라는 사실입니다. 로마에 위치한 로마 카톨릭 교회의 본부격이죠. 하나의 국가입니다. 로마 안에 있지만 그 안에 국가가 따로 있는 겁니다. 우리 바티칸 여권도 따로 있더라고요. 그곳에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 유명한 저 성 베드로 성당, 어마어마한 저 역사적 건축물이 건축되도록 면죄부를 판매했었던 로마 가톨릭의 흑역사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보시는 것처럼 볼만합니다. 볼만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많은 관광객들이 오고 갑니다. 저도 그 관광객 무리 사이에서 그 웅장한 성 베드로 성당과 온갖 아름다운 그 예술 작품들을 보면서 아, 당시 교회의 권력이 대단했구나, 정말 절대 권력이 교회에 있었구나, 그런 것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바티칸이라는 도시와 이 건축물들로 그것을 보는 사람들이, 신앙을 가지지 않은 사람들도 아, 경외감이라는 게 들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이라는데 아, 이런 건가? 이렇게 궁금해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무엇인가 꽉 눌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뒷골이 막 땡깁니다. 막 속이 미식미식거리고요. 돌아보면 그때 유럽 여행 또 언제 또 가보겠는가라는 생각으로 유럽 여행 그 일정 자체가 엄청 힘들었으니까, 그래서 힘들어서 그런가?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다가도 힘들어서 그렇으면 다른 데 갔을 때도 똑같은 증상이 일어나야겠죠. 그런데 그곳에서 유독 그렇게 뭔가 꽉 눌리는 것 같은 느낌, 왜 그랬을까?
진짜 하나님의 위엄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까불지 마, 그런 메시지는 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보여주신 정말 독생자의 영광, 그 예수 그리스도의 방법은 이런 것이 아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보여주시려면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이 사건에서 예수님은 천군만마를 타고 오셨어야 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선택하지 않으셨다는 것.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예수님이 보여주신 진정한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은 십자가에서 드러났다는 것. 다만 사람들은 그 십자가에서 그 영광, 그 광대하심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결국 부활을 목격하고 나서야 아, 십자가가 가장 큰 영광이었다는 것을 복귀하면서 읽을 수 있었다는 것이 사람들의 한계라는 거죠. 오늘 이 종려나무로 예수님을 맞이하는 사람들의 환영이 어떤 의미라는 것도 후에야 깨달을 수 있었다는 것. 이 사람의 한계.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그 권세를 덧입고 오신 것이 아니라 겸손으로 미련해 보이는 그 십자가의 길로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하셨다는 것. 우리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당장 능력으로 보지 못하더라도 그 십자가의 길을 기대하는 것. 당장 능력으로 보지 못하는 것을 솔직히 고백하는 것. 여러분, 이렇게 제안드립니다. 2025년의 종려주일은 바로 그 죄송함, 그 회개함, 그럴 줄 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런 마음으로 고난주간을 시작했으면 합니다. 우리의 한계로 예수님을 외롭게 하는 그 한계를 고백하는 고난주간. 내일부터 있을 특별 새벽기도에 새벽을 깨우면서 그렇게 철저히 예수님께 죄송해야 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 되기를, 진솔하게 우리의 연약함, 한계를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일깨우시는 그 성령의 능력을 소망하는 시간, 성령이 일깨우시는 그 부활의 그날을 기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런 과정이 있을 때 진정 예수가 허락하신 부활의 그 기쁨, 그 가치를 제대로 깨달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 믿는 건 뭐가 좋을까요, 여러분? 그냥 그냥 좋아가 아니라 예수가 감당하신 그 십자가의 길, 그것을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로 승리하신 그것이 어떤 것인지를 차근차근 알아감으로 예수의 그리스도 되심을 찬양하는 진정한 주의 사람들 되는 거예요.
40일 동안 보내는 사순절, 이제 남은 기간은 고난주간입니다. 이 절기에 그토록 미련해 보이는 십자가의 돌을 죄송해 하면서 쫓아갔으면 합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는 특별히, 진짜 특별하게 나는 새벽이랑은 전혀 관련이 없지 라고 생각하시는 그분들까지도 함께해서 진정 동상이몽, 다른 것을 보고 있었던 나를 제대로 인지하고 인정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구원의 길에 함께 동참하는 그 과정이 될 수 있는 것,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새벽에 주신 말씀으로 또 성금요일 어둠에서 빛으로 연결되는 그 예수의 부활을 어떻게 기뻐해야 할지 답을 찾는, 변질된 기쁨을 내려놓고 진짜 누려야 할 기쁨을 되찾는 그런 이 절기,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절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의 길, 어둠뿐인 이 저주의 길인 것 같지만 그 칠흑 같은 어둠이 빛으로 나오게 하는 과정이었다는 것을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깨닫는 우리 새 영광의, 진정 새 영광의 이 고난주간 은혜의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호산나, 성경대로 예수님 맞이했지만 진정 기뻐해야 할 예수님을 기뻐하지 못한 사람들, 나도 그들과 다르지 않은 그 한계를 가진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종려주일, 그렇게 나의 한계를 인정하면서 고난주간 한 주간 나를 위해 십자가 고난을 참아내신 그 예수님의 행적을 쫓으려 합니다. 하나님과 같은 꿈을 꿀 수 있게 되는 은혜의 시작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